네, 안녕하세요. 검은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이쪽 논에다가 드론으로 살균 살충제를 한번 뿌려보려고 합니다. 한 네 배미 정도 되는데 배미당 육천 평 정도 되고요. 한번 드론으로 어떻게 뿌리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갖고 있는 드론은 티 십육 기체입니다. 디제이아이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티 십육인데 티 이십짜리 배터리랑 어, 약통을 사용하고 있어요. 어, 똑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끼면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노즐, 노즐은 공공이를 여덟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좀 이거는, 어, 화양풍이랑 이 그런 것들이 센 것 같아 갖고 말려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전기도 갖고 다니죠. 어, 혼다에서 나오는 이유 삼십 아이에스. 어, 퀵으로 충전할 때는 그냥 티 이십 배터리도 충분히 충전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실 공간이 많지 않아 갖고 제가 조수석에 이렇게 나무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충전기 하나에 배터리 열두 개까지 이렇게 실리게. 드론 착륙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뒤로 쭉 당기면은 착륙장이 뒤로 나옵니다. 레일을 타고 나옵니다. 아, 요것이 무엇이냐? 요거는, 어, 약통 교반기입니다. 어, 이쪽 메인 물통에서 이쪽으로 물을 당겨 와서 십이 볼트 수중모타로 교반을 시키고, 그리고 약을 이쪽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녀석입니다. 예전에는 뭐 이십 리터 말통으로 약 섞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조금 편해졌습니다. 제가 오늘, 어, 뿌릴 약은, 어, 살균제의 골드미, 그리고 살충제의 비상탄. 요거는 뭐 잎도열, 그리고 목도열, 뭐 도열병.
광충이, 뭐 꽃감자. 약량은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이천 평을 사용하고 있고요. 얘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통에다 물을 여기에서 받아올 거예요. 일단 조종기부터 온 시키고, 그 다음에 기체 전원 버튼 온 했습니다.
유지하십시오.
아주 지금 자동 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이비 자동 비행 중입니다. 유량은 사 점 영 정도 되고요. 네, 드론이 올 때까지 잠깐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거리는, 어, 세로 길이가, 가로 길이가 삼백삼십 미터, 세로가 육십 미터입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약이 떨어지 마지막으로 주방의 시소지
배터리를 교환하겠습니다. 교반기에서 나오는 약 줄입니다. 쫄쫄쫄 나오기 때문에 모다를 이 리모컨으로 온 스위치를 누르면 막 나오죠. 무선입니다. 검은하우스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끌 때는 오프, 그리고 다시
곧 이륙합니다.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이륙. 이제 다 뿌렸습니다.
주방역.